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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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서일고등학교 삼 학년 김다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일고등학교 심지우입니다.
우리 편 어떻게 하자고 작전을 좀 얘기해 주세요.
공격적으로 제가 앞에서 빨리 붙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같이 싸울 테니까 뒤에서 해주시기.
지치면 안 되는데.
그리고 한 가지 내가 미리 정보를 주면 이상준 선수는 왼손 스매싱이 아주 센 선수입니다. 운동하면서 좋은 추억 한 가지 남길 수 있는 시간으로 갖고 열심히 해주세요. 부상 조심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함께 부탁드립니다. 네. 지우 화이팅! 다나도 화이팅!
야, 얘들아, 자신 있게, 어? 아. 여기는 좀 뭔가 자세가 확실히 잡혀있는 느낌이다. 뭔가 딱딱 이렇게, 오.
오!
뭔가, 어, 맞지?
오!
빠져 보여야 돼, 그죠? 뭔가 느낌이, 어, 여기는 짜임새 있어, 애들이, 친구들이. 오! 낮춰! 아! 우리 제가 장난식으로 우리 심지우 선수는 스매싱 때릴 때 딱총 스매싱이라고 하거든요. 예, 예. 와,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손 떨리. 네, 어, 맞죠, 맞죠, 맞죠? 오, 그만큼 떨리는 거야. 오! 얘들아, 자, 심지어 자신 있게, 어? 오. 근데 더 잘 들어가는데. 오, 어, 오, 오, 오,
원래 집중력이 높아지면 더 잘 들어가는 거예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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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지우! 역시 혼복을 많이 해본 결과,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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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오,
오! 오! 오!
아, 점수가 벌어지면 고성현 선수가 어떤 작전을 쓸지 아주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이요.
네.
아, 저는 보이는데요. 무차별 난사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고성현 선수 바뀌었어요, 여러분.
오!
왔어요, 왔어요. 자, 왔어요, 왔어요. 무차별, 무차별 난사. 아, 이거는 못 봤죠.
어!
예. 슈퍼, 슈퍼 천에서 쓰던 드롭인데. 자, 눌렀어요. 와.
어! 대단하.
완전. 와. 와. 야, 심지어 뭐야. <laughs>
잠시만요. 코치님 한마디 해주셔야죠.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직 안 보고 있어. 집중해야 돼. 알았지? 성현이 형, 스매싱 세잖아. 그지? 어떻게 해야 돼? 그치. 세게 칠 필요 없어. 만들어서 내려놓고 앞으로 들어오고 성현이 형이 때릴 수 있게. 어? 그걸 만들어야 된다고. 막 같이 치지 마. 한번 치고 오고 살짝 내려놔야 된다고. 알았지? 화이팅! 여기는 잘하고 있으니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딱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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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총. 아, 아, 힘이 약해요, 우리 다나 선수.
오.
요, 요,
오. 오, 그 수비가. 오. 오.
오, 요, 오, 앞으로 들어가야죠, 김다나 선수.
오.
아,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그렇죠.
오.
그거예요. 내려놔야 돼요, 김다나 선수. 어, 좋아요. 왔습니다. 우와. 자, 무차별 난사 이제 시작됐어요, 이제. 점프 안 뛰었는데 어떻게 이런 소리가 나지? 어. 아. 오. 요. 야. 또 한 번 느끼는지만 진짜 심지우 선수 혼복 잘하네요.
오. 오. 오.
와. 확실히 우리 김다나 선수는 좀 뭔가 혼복을 많이 안 했거든요. 그래서 좀 여자 복식처럼 많이 합니다.
음.
예. 확실히 지켜주는 골목을 들어가려 안 하고 자기가 치려고 많이 하, 하죠.
하나는, 음.
예. 저런 것도 그냥 성현이 형한테 하면 되는데. 와, 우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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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안 속아. 오, 오.
아, 알았는데.
아, 알았는데. 오, 요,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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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나이스 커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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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와, 오, 와, 우와, 우와, 우와! 재밌다.
아니, 고성현 선수 슬라이딩은 정말 슈퍼천에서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야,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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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이스. 누르기 좋아요. 요, 요.
아, 아.
자.
저 우리 상준 선수가 우리 지우 칭찬 좀 해주세요.
네.
어떤 플레이가 좋았는지.
아, 네. 처음에 그 서비스 들 때부터 막 손을 바들바들 떨고 그런 상황에서도 자기 랠리 중에는 자기 할 거를 잘 찾아서 하더라고요. 너무 잘해줘서 그래서 좋은 그 제가 이제 편하게 좀 경기를 좀 풀어 나갔던 것 같아요.
학생들과 좀 시간 나누고 가르쳐 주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좀 여쭙겠습니다.
네. 아, 네. 오늘 그냥 갑작스럽게 좀 가까이 있어가지고 좀 완- 찾아오게 됐는데 되게 좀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어, 후배들 이렇게 좀 지도하면서 저도 좀 다른 또 배드민턴에 대해서 더 좀 깊게 더 생각하는 것 같고 어, 좀 다음 주에 시합이 있다고 하는데 좀 제가 와서 좀 도- 보탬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 여고 후배들과 시간을 했는데 어떠셨습니까?
제가 이제 아무래도 남자 선수라다 보니까 이제 여자 선수들의 그 디테일한 부분들이 좀 많이 부족했을 거라고는 생각이 들지만 그 나름대로 많이 고민하면서 예, 알려주려고 많이 했거든요. 남자 선수들이랑 여자 선수들이랑 좀 다르잖아요. 그런, 그런 부분들이 좀 도움이 됐었으면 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제가 남자지만 그래도 어, 이 선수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보탬이 돼서 어, 좀 즐거운 시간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월 칠일부터 있는 대회 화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